AN 수열은 등차 수열이고 BN 수열은 이렇게 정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AN의 부호에 따라서 정확히 말하면 이것을 언급한 이유는 등차 수열의 공비를 부호를 따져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등차 수열의 공비 부호를 따져달라. 그래서 AN 수열이 첫항 플러스 상수 마이너스 1 공차일 텐데 이 공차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일단은 저는 음수일 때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음수일 때를 먼저 해보면 수열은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갈 텐데 마지막 양수인 수열을 AM이라고 표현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BN 수열은 AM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뭐 A1일 때는 양수이니까 3A1, 그러니까 AN 수열이 A1이면 BN 수열은 3A1 이런 얘기예요. 쭉쭉쭉 하다가 마지막 양수까지 가면 거기까지는 3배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 0 이상이다 이거예요. 이제부터 음수가 나옵니다. 음수가 나오면 여기는 마이너스 an 플러스 1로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an 플러스 2 이렇게 진행이 될 거다. 그러면 BN 수열에 대해서 BN 수열의 이 공차를 생각해 보면 이 공차가 AN 수열의 공차를 저는 D로 잡았으니까 3A1, 3A2, 3A2 이런 수열들은 차이가 3배 A2-A1 3D죠. 3D. 이 BN 수열의 공차가 3D였다가 이제부터는 마이너스 D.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여기는 뭐냐 이제 따져봐야겠죠. 자, 이런 관계가 있는 게 누가 있나. 가능한 공차에 대해서 여기 언급을 했는데 공차 음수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공차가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D는 양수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D 양수, 양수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얘가 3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공차가 마이너스 3이었다는 얘기고, 그렇죠? 공차가 마이너스 3. 왜냐면 공차 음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차이가, 수열들의 차이가 마이너스 9, 이건 마이너스 9가 됐고, 그 다음 여긴 3이 됐고, 이제 마이너스 1 여기죠, 여기. 즉 마이너스 am 플러스 1에서 3am을 뺐던 게 마이너스 1이다 이거예요. 자, 그 부분을 이해해야죠. 왜 그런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는 am으로부터 공차 마이너스 3만큼 간 거고, 그렇죠?
그럼 또 표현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am, 마이너스 4 am 넘어가면 빼기 4. 아, 마지막 수열이 항이 1이었구나까지 이제 파악을 했어요. 이제 이렇게 파악을 했다면 이제 마지막 다를 이용해야 되니까 예를 들어 n번째와 n-1번째의 차이는 n번, 이게 bm이잖아요. 여기가 n번째 bm으로서 3의 am 빼기 am-1. an 수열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그쵸? 이건 뭐 얘기할 필요가 없죠. 이미 여기서 써놨으니까 사실 공차 얘기했고 마이너스 9라는 거 알고 있고 음수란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n 플러스 1번째에서 n번째를 뺐을 때도 얼마인지 알고 있죠. 얘네들의 차이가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여전히 음수입니다. 그러면은 n 플러스 2번째와 n 플러스 1번째를 뺐을 때는 마이너스 d로서 양수가 된다. 자, 그러면 음에서 양으로 바뀌게 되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여기가 5일 때죠. 아, 그러면 m은 4구나. M은 4구나. 자, 이제 m은 4라는 걸 알았습니다. 마지막 양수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마지막 양수이네. 그리고 이제 걔는 뭐가 되냐면, 걔가 뭐가 됐죠? 아까 전에? 여기 있죠. 1이 됐죠. 1이 됐어요. 그러니까 A4는 1인데 지금 첫 항을 모를 뿐 공차는 알잖아요. 그쵸? 그래서 첫 항은 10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질문은 B2예요. B2는 3배의 두 번째 항이었고, 따라서 첫 항 10에서 공차 3을 뺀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다. 그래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공차가 그럼 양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 자, 공차가 양수일 때는 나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뭐 확인도 할 겸 쭉쭉쭉 가서 뭐 이제 공차가 양수라면 수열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테니까 마지막 음수 이런 표현을 써야겠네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음수로 시작하니까 마이너스 A1이죠. 마이너스 AM일 거고 n 플러스 1번째부터 양수가 되니까 오히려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얘 수열의 이 공차는 여기가 마이너스 d, 여기는 플러스 3d, 공차 양수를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 뭐가 될 수밖에 없죠? 여기 플러스죠. 플러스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3이에요. 그죠? 그럼 공차가 공차가 AN 수열이 공차죠. 이게 1이란 얘기고요. 여기 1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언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미 여기서 한 게 있으니까 똑같은 논리로 아마 네 번째 항이 마지막 음수일 텐데, 마지막 음수일 거예요. 마지막 음수일 텐데, 지금 3, 1 나왔으니까는 3, 여기 이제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9, 얘네들 차이가 마이너스 9가 돼야 됩니다. 즉 n 플러스 1번째에서 n번째를 뺀 녀석이 이 값이 마이너스 9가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bn 플러스 1은 3의 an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bm은 am이죠. Bm은 마이너스 am이니까 이제 이렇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n번째 녀석으로부터 공차 1만큼 가는 녀석이 될 것이고, 그러면 3am, am, 4am이 될 거고, 3 넘어가면 마이너스 12가 돼서 마지막 음수가 마이너스 3이 되어야 하는데 이는 모순이죠. 왜냐하면 공차가 1이기 때문에 그 다음 번째도 여전히 음수예요. 그래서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공차가 음수일 때 21이라는 답이 나올 수 있다. 공차가 양수일 때는 주어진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두 원이 외접하고 있어요. 외접하고 있으면 당연히 이렇게 외접선을 그어야 되는데 안 긋는 사람들이 천지죠. 그리고 접선 얘기 나오면 접현각 활용할 겁니다. 접현각을 활용할 거예요. 이것 또한 많이들 놓치죠. 두 원이 외접하고 있으니까 외접선을 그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첫 번째 중심 연결선과 외접선이 수직이 되겠죠. 수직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길이관계 써먹으라고 나왔네요. 길이관계. B를 줬다라고 하는 건 구체적인 값을 구하라는 뜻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A, B, A, C. A가 접점인 것 같고요. 이게 3대 2라는 정보까지 줬어요. 그런 다음에 각에 대한 정보를 줬는데 A, D, B 각을 줬습니다. 저는 이걸 세타라고 쓸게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5분의 3이라는 얘기는 사인 세타는 5분의 4라는 얘기고요. 사인이 중요할 텐데. 자, 중심 연결선. 여기 왼쪽 원 반지름 X, 오른쪽 원 반지름 Y라고 씁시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어떻게 갈 거냐?
왼쪽 원에서 사인 세타의 AB 길이는 2x, 사인 세타 마주보는 변 지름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AB는 얘가 5분의 4였으니까 5분의 8x가 될 거고, 그러면은 AC 길이는 3분의 2배니까, 예, 3분의 2배니까 AC 길이도 이렇게 잡았고, 그럼 이제 AC 길이 잡은 상태에서 이제 갑니다. 자, 어떻게 가느냐? 혹시나 싶어서 제가 좀 잠깐 얘기할게요. 원을 이렇게 그려요. 그 다음에 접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을 딱 그었어요. 그러면 이러한 열호가 나오죠. 어찌됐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이 열호를 바라보는 여기 원주각, 이게 누가 됐든 무조건 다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봅시다. 접현이니까 뭐 여기, 자, 여기를 봐야겠구나. 접현이니까 이각과 이각이 같아야 됩니다. 그죠? 왜냐면 여기를 바라보는 원주각이 세타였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세타가 됩니다. 얘가 세타가 되면서 잘 보셔야 돼요. 이 직선이죠. 이거 직선. 이 직선, 검은색 직선, 빨간색 직선이 이루는 것이 여기가 이렇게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를 마주보는 원주각 아무나 하나 잡습니다. 이렇게 아무나 잡아요. 그러면은 접편이니까 여기를 보는 여기가 세타죠. 그러면 여기 아마 A, E, 뭐 A, E 뭐 어쩌고 A 그 이름 잘 안 보이네. CEA가 2분의 파이보다 크다. 여기가 C예요. 여기가 지금 지워졌는데 CEA가 2분의 파이보다 크다. 왜냐? 얘가 2분의 파이보다 작거든요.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데 그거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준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이 세타는 예각이다. 얘가 예각이니까 즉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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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로 가면서 내접사각형 합 얘랑 얘랑 내대각 합은 180도가 돼야 된다. 뭐 그런 얘기까지 한 거예요. 이제 여기가 A예요. AC 길이에 관하여 한번 가봅시다. AC 길이에 관하여 가보면, 자, 그림이 잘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제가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옮겨놨습니다. 요 점 있죠? 손가락 가리 부분. 그게 여기에요. A. 그 다음에 요 점을 저는 그냥 P로 잡았습니다. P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 세타라고 그랬죠? 세타 줍니다. 내접사각형이니까 요 점 있죠? 여기 2. 이쪽, 여기는 180 마이너스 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죠? 긋고, 그 다음에 AE 길이를 줬을 거예요. 5라고 줬어요. 여기는 3이라고 줬고, 그래서 AC를 구하는 과정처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 원에서 사인 세타가 마주보는 변 길이가 AC 길이고 그게 2y예요. 그래서 여기는 2y 사인 세타. 근데 아까 사인 세타는 5분의 4라고 그랬죠. 5분의 4. 그런데 이 AC를 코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코사인 두 변각 끼인각에 대한 정보까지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딱 쓰면 5, 5, 25, 3, 3, 9, 2 곱하기 5 곱하기 3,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3. 그러면 마이너스 없어지고 5도 없어지고 3, 3, 9, 2, 18. 요거는 34. 그러면 52. 그러면 2루트 13. 이제 끝났습니다. X 더하기 y를 물었으니까 x는 16, 16분의니까 8분의 15루트 3이죠. 그래서 계산 잘해야 돼요. 이거랑 이거랑 16, 8, 15 올라갔고, 그 다음에 y는 8 그냥 바로 보낼게요. 8분의 10 루트 13. 약분하지 마라. 분모 똑같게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둘을 더하면 8분의 25 루트 13이 되는 거죠. e의 x라는 지수함수랑요. e의 x라는 지수함수 그리고 로그함수의 절대값을 씌웠는데, 그 전에 e의 x에 대해서 얘를 y는 x의 대칭인 그래프 하나인 로그 2x를 일단 그려줍니다. 일단 로그 2x를 그려줘요. 왜 그러냐면, 그러면 여기 이제 a라는 좌표가 이제 정의가 될 텐데, 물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좀 구별을 하겠지만, 지금 뭐 구별을 하겠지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거 위로 올려줬고, 그 다음에 얘를 오른쪽으로 1만큼 평이동시키게 되는 요런 애. 얘가 지금 절대값 2의 x-1이라는 그래프인데, 어쨌든 여기서 a라는 좌표가 이제 정의가 되잖아요. 문제 얘기대로라면 만났다고 하니까. 자, 로그 2x는 왜 제가 정의했냐면, y는 x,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라고 했나 아마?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은 그 대칭축에 대해서, 대칭축이 얘네들의 대칭축이 y는 x잖아요. 대칭축에 대해서 두 함수를 결국 그 뭐라 그럴까, 같은 거리에 있게끔 한다고 할까, 이런 대칭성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좌표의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오늘 a 다시라고 하면 x1, y1이 y1, x1을 이렇게 바뀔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로그 2x를 제가 끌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여기가 문제 b라고 이제 나온 거죠. B라고 나왔고 여기는 x2, y2. 그러니까 얘네들에 대한 질문을 얘네들에 대한 질문으로 바꿔주자는 얘기예요. 같은 영역에 있는. 자, 첫 번째 얘기는 x1의 존재를 묻고 있는데 지금 8분의 9를 넣었을 때 녹색 선이 검은색 선보다 y 값이 크면 되잖아요. 여기 8분의 9를 넣었을 때 이 8분의 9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8분의 9를 녹색 선에다 넣어줍니다. 녹색 선은 뭐죠? 이 녹색 요 부분은 마이너스 로그 2의 x 마이너스 1인데 저 녹색에다가 8분의 9를 넣어줘요. 8분의 9를 넣어주면 8분의 1이 됩니다. 기가 막히죠. 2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딱 3이에요. 그리고 그 8분의 9를 여기 지수함수에다가도 넣어줘봐요. 2의 8분의 9승. 누가 더 큰지 몰라서 3의 8승과 2의 9승을 비교해 보는데 3의 8승을 적절하게 3, 3, 9 곱하기 3의 6승. 그 다음에 여기는 2의 3승 빼요. 8 곱하기 2의 6승 보면 얘가 얘보다 크고 얘가 얘보다 크니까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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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는 거 맞죠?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 질문한 게 4분의 5였죠? 4분의 5를 넣었을 때는 녹색보다 검은색이 위에 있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녹색은 4분의 5. 이게 지수로 딱 떨어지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해봐야 됩니다. 넣어봐야 돼요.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넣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4분의 5 집어넣으면 4분의 1. 그럼 얘가 뭐야? 2죠. 근데 지수함수는 4분의 5 넣으면 2의 4분의 5승 위에 있으니까 아, x1은 그 사이에 있다. 맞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두 번째 얘기를 간단하게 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 이런 거죠. 여기 yx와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어쨌든 대칭축에 대해서 여기가 a고 a-고 보면 자, 이 길이는 저 길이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여기로부터 OA-보다 OB가 더 거리가 멀잖아요. 그죠? 이게 더 멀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그죠? 요 수직인 녀석에 대해서 멀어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OA-보다는 OB가 원점에서 더 멀다 이건데 OA- 그래서 제가 이놈이 필요하다고 했던 겁니다. 이놈이 필요하다 했던 거예요. OA- 제곱은 결국 x1 제곱 y1 제곱이고 OB 제곱은 x2 제곱 y2 제곱이고, 그죠? 이거를 넘겨주고 얘를 넘겨주면 딱 질문 모양이 나옵니다. 그죠?
얘를 여기로 가야겠구나. 그래서 x1의 제곱 빼기 x2의 제곱이 지금 요 얘기죠, 요 얘기. 그리고 y2의 제곱에서 y1의 제곱 뺀 게 요 얘기니까 맞다. 자, 이 빨간색 직선은 결국 x1, y1도 지나고 x2, y2도 지나는데 이런 모양이 나오려면 이 직선이 뭔지 모르겠지만 x 플러스 y는 x1, y1 혹은 x2, y2라고 써도 되는데 저는 이걸 쓸게요. 이걸 써서 요 좌표가 이 빨간색 직선의 x절편이다. Y가 0일 때. 즉 요 좌표는 x1 플러스 y1, 0입니다. 그 녀석을 여기다 딱 넣어요. 딱 넣어요. 딱 넣게 되면 로그 2에 x1 더하기 y1 빼기 1인데 이게 누구보다 위에 있죠? 얘보다 위에 있잖아요. y2보다. 그래서 2를 여기로 보내줍니다. 보내주면 질문 모양의 부등식이 나와서 끝나게 됩니다.